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선 접속에 관한 이야기로 특히 최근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스카치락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스카치락 커넥터는 전선의 절연체를 벗기지 않고 간단히 전선을 연결할 수 있는 제품으로 탈피를 하지 않고 접속한다고 해서 무탈피 커넥터라고도 합니다. 일반적으로 전선 피복을 벗기고 또 전선을 연결하기 위해 꼬는 등의 과정과는 다르게 전선 피복을 벗기지 않고 바로 연결할 수 있어 작업이 훨씬 간편하고 빠릅니다. 스카치락 커넥터는 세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색상은 전선 두께에 맞게 설계되어 있어 다양한 전선에 적합합니다. 빨간색은 1.5 스퀘어 전선까지, 파란색은 2.5 스퀘어 전선까지, 노란색은 6 스퀘어 전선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각각 다른 전선 두께에 맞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전선 크기에 맞춰 알맞은 색상의 스카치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스카치락 커넥터의 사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전선을 준비합니다. 두 번째로 스카치락 커넥터의 안쪽 구멍에 전선을 하나 넣고 다른 전선은 바깥쪽 구멍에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커넥터를 한번 꾹 눌러주고 레버를 닫아서 한 번 더 확실하게 눌러서 고정시켜줍니다. 이렇게 하면 단단하게 고정된 것을 볼 수 있고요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작업이 간편하고 빠르다는 것입니다. 일반적으로 전선을 벗기고 또 꼬고 테이핑을 하는 그런 과정을 생략하고 전선을 벗기지 않고 바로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복잡한 전선 연결 작업은 스카치락만 있으면 간단하게 해결 가능합니다. 하지만 모든 제품에는 사용 시 주의할 점이 있죠. 우선 스카치락을 사용할 때는 전선의 두께를 정확히 맞춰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 너무 큰 전류가 흐르는 환경이나 진동이나 응력이 발생하는 곳에서는 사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주의사항만 잘 지켜 사용한다면 스카치락 커넥터는 전기 작업을 빠르고 간편하게 만들어주는 혁신적인 제품으로 손쉽게 작업을 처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